아, 호불호가 <laughs> 솔직히 말하면 호불호가 갈리는데, 제 앞에서는 다 선생님 수업이 좋아요 이래 하지만 이 사람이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출석을 출석률이 좋냐, 요게 객관적인 평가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이제 그걸로 봐야죠.
그 다음에 어, 입소문을 내느냐, 이 사람이 듣고 음, 그런 거지 뭐.
네.
<laughs> 한 그냥 평균?
어,
한 C 플러스 학, 강의 평가 받으면 한 C 플러스 나올 것 같은데. 조립한 일 년차 졸업한 분들이 한 약 구십육 명이니까 한 백 명 정도 주야고는.
오, 맞네요.
그렇죠.
주야간 다 합해서요?
음. 오십 명, 오십 명 정도 거의 한 사십 몇 명씩 졸업을 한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옥천사가 오래된 역사 안에서 신도 교육 프로그램이 실제로 없었기 때문에, 예, 초창기니까 어느 정도 인원이 되는 것이죠. 처음 설립할 때 이 감소세가 뚜렷해질 거라는 건 예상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 기는 한 육십 명, 아니, 한 팔십 명 지금 졸업하고, 대부분은 제가 강의를 하고 나머지 이제 뭐 문화재 관련, 그다음에 습의 관련, 뭐 의식불 관련, 요 기초 안에 포함되니까 그런 것들은 좀 박물관장 선생님이 또 하고, 예, 예, 예.
네. 아, 원장 선생님께서 하시고. 음,
근데 지금 삼 년 차가 이제 이 년 차 졸업생들이 생깁니까? 삼 년 차 이제 재교육 과정을 어떻게 이제 만들까에 대한 그런 고민들이 생기는 거죠.
음,
다른 데를 참고를 하면 뭐 대학원 과정을 만들거나 경전반을 또 다르게 해갖고 쭉 음, 가거나, 총, 그럼 예를 들면 여섯 개 반을 돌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 우리 사정상 여섯 개 반을 돌릴 수 있는 사정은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실제로 수행 중심 프로그램으로 이제 삼 년 차는 봉사도 하고, 예, 그렇죠.
다른 공장. 어, 그러네요. 어, 아, 아, 실천 위주로.
예, 실천 위주로 돌리고, 재교육은 뭐 일 년 과정에 한 번은 강의를 들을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과정을 꾸밀라 합니다.
음,
대만을 갔다 왔거든요. 예, 그래서 좀 자극도, 자극도 필요하고 신도님들도 필요하고 저도 자극이 필요하기 때문에 성지순례를 불대 졸업한 분들 신도님들하고 싹 모아가지고 다 다들 감탄을 감탄을 에, 또 자극도 신심도 불러일으키고 사 대 사찰 돌고 오니까 그, 그 규모 면이나 그 신심이나 열정이나 이런 게 대단하다니까 실제로.
아, 음, 아, 음.
이 고성 관내에서는 요 정도 사찰에서 불때를 정토불교대학 말고 그거는 또 영상법회니까 단일 사찰에서 하는 경우가 드물어서 다른 재적 사찰을 가지고 있는 신도님들도 들어오게끔, 자연스럽게 들어오게끔 했거든요. 그래 하면서 열었던 게 옥천사 사격에서 다른 절에 있는 신도를 이렇게 뭐 뭐랄까 우리 절 신도로 만든다 이런 생각으로 하면 안 된다.
아, 그런 거 아, 그런 그런 그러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원찰 졸업하고 법회 때는 원찰에 가서 활동을 꼭 하셔라. 신행 활동을 하든 봉사 활동을 하시라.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찰, 단일 사찰에서 하는 그 기수별 모임은 안 되는 게라. 다른 방식의 고민이 필요한 거라.
아, 그런, 아, 그런 또,
음, 예, 그러니까 이 단일 대우로 모여가지고 탁 뭉친다 이런 거는 기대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다른 고민이 필요한 거지. 다른. 예. 스님이 설립하셨던 그 아동복지시설이 있어요.
예, 예, 아, 예, 압니다.
사회복지시설, 보리수동산.
예, 예.
그게 또 그 책임을 또 제가 맡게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능력이 있건 원이 있든 관계없이 일단 뭐 어, 저한테 주어진 역할이기 때문에, 의무이기 때문에 어, 그거에 대한 사찰은 너무 익숙한 거고, 실제로 <laughs> 익숙한 거고, 어떻게 방향성도 가지고 있고, 그런데 동산 같은 경우에는 또 그 전문 영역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 직원들이 잘 아이들을 돌볼 수 있게끔 이 분위기를 조성해주고, 그다음 제가 신도님들한테는 좀 농담 삼아 제 역할은 앵벌입니다 이렇게.
아,
<laughs> 고등학, 고등학교 학생까지는 해주고, 대학생까지는 조금 지원이 좀 줄어들더라도 어, 적을 둘 수 있게끔 대학 졸업할 때까지는.
아, 그것도 됩니까?
예, 대학을 취업을 해버리면 퇴소를 해야 되고, 대학 때까지는 예, 대신 뭐 휴학을 하거나 이러면 무조건 퇴소를 해야 되고, 직원이 스무 명이고 원장 포함해갖고, 음, 음, 애들이 사십일곱 명이니까 이게 원생이
음, 직원이 스무 명이요? 연령별로
예, 어린, 어린 삼 세 미만도 부터 시작, 예, 이게 들어 입소가 음, 그 제일 빨리 들어온 거는 태어나자 일주일 만에 들어온 애가 지금 초등학교 이 학년입니다.
있어요?
<laughs> 예, 일주일 만에 들어온 애도 있고. 그래서 최근에도 이제 관내에 그 일명 그걸 위기 가정이라 하고, 학대 신고가 들어오면 그, 그 아동 전문 보호기관에서 심사를 해서 가서 조사를 하고 얘가 가정에 있으면 안 되겠다 판단되면 바로 입소 가정을 가거든요.
네. 네.
그래 어제도 관내, 고성 관내 옆, 옆에 면단인데 그 세 명이 중학교 삼 학년, 일 학년 초등학생 이렇게 세 명이 그냥 세 자매인데 이 학생들만 다 지금 들어와서 아마 적응한다고 그게 좀 쉽지 않을 겁니다.
쉽진 않죠.
어, 어떻게 보면 저도 어릴 때부터 절에서 자랐기 때문에 어, 그런 경험을 해본 세대이고, 그래서 저는 늘 애들한테 얘기는 안 하지만 저는 어떤 신조를 갖고 살아왔냐면 뭐 부모님 뭐 놔줬으면 부모님으로서 의무를 다했다 이래 생각하고 지내왔거든요.
아,
음.
어, 그러시구나.
음. 그래서 뭐 당당해야 된다 애들한테는 그래 얘기하지. 음, 여기, 여기는 원래 옥천사는 재적승이 많을 때는 예, 노전, 노전이 상노전, 중노전, 하노전 요리 예, 예.
그렇게까지 분류가 됐었어요?
예전에 다 그랬다 하대. 큰 사찰. 여긴 또 염불도량이었기 때문에 예전에 다 영남 범패의 시발지기도 하고, 내가 저 어, 안정사, 통영 안정사하고 같이 예, 범패로서 또 유명한 절이거든요.
염불도량이요? 아, 그죠?
지금은 뭐 맥이 끊겼다시피 한 기고, 이게 관심이 있어야 또 원력이 있어야 자기 일처럼. 그러니까 원명 스님도 그냥 박물관장 그냥 이름 걸어놓고 있는 것이 아니고 자기, 자기 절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원명 스님도 내가 한 삼십 년 넘게 이거 밥을 먹었기 때문에 그런 사명감, 의무감 뭐 이런 게 있어요.
네네. 어,
시켜서 하는 게 아니고 본인이 알아서 하니까 때가 또 맞춰지고 프랑스까지 또 갔다 오고 직접.
예.
십사 년도에 해외 반출된 문화재를 환수한 경우는 극히 드문데 실제로 옥천사가 뭐 좀 그 케이스를 정리하는데 도움, 그 종단적으로도 정비하는데 도움이 아마 됐을 거예요.
음, 네. 네.
그 덕분으로 그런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 그 문화재 활용 사업, 있는 문화재를 어떻게 예, 예, 문화 사업으로서 일반인들에게 접근 가능할 건가.
네네네.
봉주르 시황, 그
아, 이 프랑스에서 와서.
프랑스에서 왔게 봉주르 시황이고 사월부터 요, 요 경남 관내 학생들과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템플 스테이와 연계해서 또 일 박 프로그램도 있고 당일 프로그램도 있고 도안, 도안을 만들어 놓고 전문 디자이너에게 의뢰를 해서 도안 컬러링 북, 예, 그것도 해보고 실제로 디자인을 해보는 뭐 그런 프로그램을 지금 구상을 해놨습니다.
아, 봉주르 시황. 사월부터요? 아,
보물이 이제 청동 쇠북, 고려시대 때 쇠북이 보물로 사백구십오 호로, 어, 요걸 보여드려야 되겠구나. 예, 청동북이 하나 있고, 거기 이제 칠십 년대 지정받았으니까, 예, 거기 가장 오래된 보물이고, 나머지는 이천, 이천 년도 초반에 이천삼 년인가 이천육 년인가 그러니까 지정시황도, 명부전에 있는 지정시황도가 총 열한 점이거든요.
네. 네네.
원래는 총 열한 점인데 두 점이 도난당했다가 아홉 점밖에 없었거든요. 아홉 점이 있을 때 지정받았고, 그중에 이제 뒤늦게 초강대 제이 초강대안도를 환수한 거고, 하나는 지금 행방불명이고, 예, 두 점 중에 도난당 두 점 중에 한 점이 지금은 어딘지, 박물관이 실제로는 절에서 차지하는 위치가 싱크탱크여야 된다. 박물관장 선생님이 원력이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해서, 그래서 불사 기획이라는 게 그런 게 원래는 이루어지면 좋을 것 같아요. 전국 성보박물관 뭐 오십 몇 개가 있다고 들었는데, 그 안에서는 뭐 인력 측면에서는 뒤지지 않아요.